처음에는 이런 제 경험을 공유하는 걸 많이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다른 외국인 분들의 사연을 보면서 저도 용기를 내보기로 했어요. 잠깐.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과 사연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맨해튼에서 음식 평론가로 활동하고 있는 사라 첸입니다. 저는 늘 과학적이고 논리적인 것만 믿어왔어요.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의 화려한 요리부터 최신 요리 트렌드까지 제가 평가하고 리뷰해온 것들은 모두 검증된 것들이었죠. 그런 제가 어느 날 완전히 다른 세계를 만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지금부터 나누고 싶은 것은 제 인생의 가장 큰 편견과 오만이 무너지고 새로운 희망을 발견하게 된 순간들입니다. 어쩌면 여러분도 저처럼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답을 외면하고 계신지도 모르겠네요. 그럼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맨해튼의 늦봄 레스토랑 리뷰를 마치고 사무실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햇살이 따스했고 거리는 활기찼죠. 평소라면 즐거웠을 그 길이 그날은 유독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아침에 받은 어머니의 전화 때문이었을까요? 병원에 다녀오신다는 말씀에 왠지 모를 불안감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사무실 책상에 앉아 리뷰 원고를 수정하는데 자꾸만 시계만 보게 됩니다. 어머니의 검진 결과가 나올 시간이었거든요. 키보드를 두드리는 손가락이 자꾸 멈췄고 마음은 이미 다른 곳에 가 있었습니다. 저는 음식 평론가로서 꽤 성공한 편이었습니다. 맨해튼의 수많은 레스토랑들이 제 리뷰 하나에 긴장하곤 했죠. 하지만 그날만큼은 그 어떤 맛집도 어떤 음식도 제 마음을 사로잡지 못했습니다. 오후 3시 어머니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사라야.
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좋지 않은 소식이라는 것을요.
림프종이래.
어머니의 말씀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공격성 림프종. 그 순간 사무실의 소음도 창밖의 소리도 모두 사라진 것 같았습니다. 퇴근 후 곧장 어머니 댁으로 향했습니다. 평소 건강하시던 어머니였는데 갑자기 찾아온 병마라니. 믿기지 않았습니다. 진단서를 읽어보는 어머니의 얼굴은 창백했고 저는 그저 옆에 앉아 어머니의 손을 잡았을 뿐입니다. 치료는 곧바로 시작되었습니다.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 의사들은 최선을 다했지만 효과는 기대만큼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매일 병원을 오가며 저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어머니의 머리카락이 빠지고 식욕을 잃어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너무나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옆집에 사시는 김 여사님이 병문안을 오셨습니다. 김 여사님은 제가 이 아파트에 처음 이사 왔을 때부터 친절하게 대해주신 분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오신 지 30년이 넘었다고 하셨죠.
김 여사님은 어머니의 상태를 보시더니 조심스럽게 말씀을 꺼내셨습니다.
사라, 한국의 산나물을 써보는 건 어떨까? 두릅이나 고사리 같은 거 말이야. 예전부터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산나물들로 병을 이겨내곤 했단다.
순간 제 눈썹이 찌푸려졌습니다. 산나물이라니요? 그것도 독성이 있다는 두릅과 고사리라니. 저는 음식 평론가로서 다양한 식재료에 대해 공부해왔고 그동안 접한 정보들 중에는 이 산나물들의 위험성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김 여사님, 죄송하지만 그건 좀. 제 목소리에는 거부감이 묻어났습니다. 두릅은 사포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있고 고사리도 발암물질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어머니 몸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더욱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김 여사님은 안타까운 눈길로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사라야, 그건 잘못 알고 있는 거야. 우리는 수천 년 동안 이런 산나물들을 먹어왔어. 물론 제대로 된 방법으로 다듬고 조리해야 하지. 하지만 그렇게 해서 먹으면 오히려 몸에 좋단다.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과학적으로 입증된 현대의학을 믿었고 잡초 같은 산나물로 어머니의 병을 치료할 수 있다는 말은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김 여사님은 더 이상 말씀하지 않으셨지만 떠나시면서 작은 메모 하나를 제 손에 쥐어주셨습니다. 거기에는 한국의 전통 산나물들과 그 효능, 조리법이 꼼꼼히 적혀 있었습니다. 그날 밤 어머니의 고통스러운 기침 소리를 들으며 잠을 설쳤습니다. 창가에 기대어 서서 맨해튼의 밤거리를 내려다보며 생각했습니다. 제가 너무 완고한 걸까요? 하지만 검증되지 않은 방법을 시도하기에는 어머니의 상태가 너무나 위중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김 여사님의 제안을 거절했고 그 메모는 서랍 속에 넣어두었습니다. 서랍에 넣어둔 김 여사님의 메모는 잊혀져 갔지만 어머니의 상태는 날이 갈수록 나빠졌습니다. 항암치료 부작용으로 식욕을 완전히 잃으셨고 몸무게는 눈에 띄게 줄어들었죠. 매일 아침 출근하기 전 들르는 어머니의 집에서 저는 점점 더 야위어가는 어머니의 모습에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어머니께 아침 식사를 차려드리러 왔습니다. 현관문을 열자 낯선 향이 코끝을 스쳤습니다. 약초 같기도 하고 풀 같기도 한 이상한 냄새였죠. 부엌에는 아무도 없었고 어머니의 침실에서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 어머니는 깜짝 놀라 서둘러 무언가를 침대 밑으로 숨기셨습니다. 순간적으로 보였던 것은 노트북과 여러 권의 책들이었습니다. 어머니의 허둥거리는 모습이 수상했습니다. 괜찮으세요? 무슨 일 있으신 거예요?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어머니의 대답은 평소와 달리 조급했습니다.
침대 밑으로 숨긴 물건들이 계속 신경 쓰였습니다. 어머니께 아침 식사를 드시라고 권한 뒤 저는 화장실에 다녀온다는 핑계로 침실로 돌아왔습니다. 침대 밑을 살펴보니 노트북과 함께 여러 권의 책이 있었고 그 사이로 프린트된 논문들이 가득했습니다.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가 보고 계시던 것은 한국의 의학 저널들이었습니다. 더구나 그 내용의 대부분은 제가 위험하다고 생각했던 바로 그 산나물들에 관한 것이었죠. 고사리의 항암 효과에 대한 연구, 두릅의 면역력 강화 작용을 다룬 논문들. 어머니는 이런 것들을 몰래 연구하고 계셨던 겁니다. 노트북을 열어보니 인터넷 브라우저에는 수십 개의 탭이 열려 있었습니다. 한국의 전통의학, 산나물 효능, 항암식품. 어머니는 밤마다 이런 것들을 찾아보고 계셨던 거죠. 메모장에는 꼼꼼하게 정리된 내용들이 가득했습니다. 항암 효과가 있는 산나물들의 목록, 조리법, 주의사항까지. 그리고 거기에는 김 여사님이 제게 주셨던 것과 비슷한 메모들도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모르는 사이 김 여사님과 연락을 주고받으며 이런 정보들을 모으고 계셨던 거였습니다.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어머니는 왜 이런 것들을 저한테 비밀로 하셨을까요?
사라.
뒤에서 들리는 어머니의 목소리에 화들짝 놀랐습니다. 어머니는 문가에 서서 미안한 표정을 짓고 계셨습니다. 어머니, 이게 다 뭐예요? 위험할 수도 있는 이런 것들을 왜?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어머니는 천천히 다가와 침대 맡에 앉으셨습니다.
사라야, 내가 반대할 걸 알았단다. 하지만 엄마가 더는 이대로 있을 수가 없었어. 기존 치료만으로는 뭔가 부족한 것 같았거든.
하지만 이건 너무 위험해요. 고사리에는 발암물질이 있다고 하잖아요. 두릅도 독성이 있고요. 어머니 상태가 이런데 이런 걸 어떻게? 제 목소리는 점점 격앙되었습니다.
사라, 이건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위험한 게 아니야. 여기 봐.
어머니는 프린트된 논문들을 가리키셨습니다.
이건 모두 제대로 된 연구 결과들이야. 독성이라고 하는 것들도 올바른 방법으로 조리하면 오히려 몸에 좋은 성분이 된다는 거야.
하지만 저는 고개를 세게 저었습니다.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어머니 약속해 주세요. 이런 위험한 시도는 하지 않겠다고요. 어머니의 눈에 실망감이 스쳤습니다. 하지만 저로서는 어머니가 이런 검증되지 않은 방법을 시도하는 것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날 저는 어머니의 모든 자료를 모아 제 집으로 가져왔습니다. 어머니의 슬픈 눈빛이 마음에 걸렸지만 이것이 어머니를 위한 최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자료들을 정리하면서 김 여사님이 주셨던 메모가 문득 떠올랐습니다. 서랍을 열어 그 메모를 꺼내보니 어머니의 연구 내용과 놀라울 정도로 일치했습니다. 이게 다 우연일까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저의 이런 완고한 태도가 정말 어머니를 위한 것일까요? 다음 날 아침 어머니의 정기 항암 치료가 있었습니다. 병원 의자에 앉아 치료를 받으시는 어머니를 바라보며 어젯밤 발견한 자료들이 자꾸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저의 결정이 옳은 걸까요? 어머니의 창백한 얼굴을 보고 있자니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항암 치료실은 늘 조용했습니다. 옆자리의 환자들도 대부분 눈을 감은 채 치료를 받고 있었죠. 그런데 그날은 달랐습니다. 치료실 구석에서 들려오는 작은 웃음소리가 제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호기심에 고개를 돌려보니 한국인으로 보이는 할머니가 딸로 보이는 중년 여성과 이야기를 나누고 계셨습니다. 놀라웠던 건 할머니의 표정이었습니다. 항암 치료를 받고 계시는 중인데도 할머니의 얼굴에는 생기가 넘쳤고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어머니, 오늘도 힘내세요. 저녁에 제가 특별히 준비한 나물 반찬 갖다 드릴게요.
그래, 우리 딸 덕분에 이렇게 버티는 거야.
할머니와 딸의 대화가 귓가에 들렸습니다. 나물이라는 단어에 저도 모르게 귀가 쫑긋 섰죠. 어젯밤 본 자료들이 떠올랐습니다. 치료가 끝나고 어머니가 잠시 휴식을 취하시는 동안 저는 용기를 내어 그 할머니의 딸에게 다가갔습니다. 실례지만 어머님께서 항암 치료를 받으시는 중이신가요?
네, 벌써 1년이 넘었어요.
딸은 친절하게 답했습니다.
림프종 진단을 받으셨거든요.
순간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저희 어머니와 같은 병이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님 상태가 매우 좋아 보이세요. 특별한 비결이라도 있으신가요? 딸의 얼굴에 따뜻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사실, 한국의 전통 산나물이 큰 도움이 됐어요. 처음에는 저도 반신반의했죠. 하지만 어머니가 워낙 고집스럽게 드시겠다고 하셔서.
산나물이요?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네, 특히 두릅과 고사리를 자주 드셨어요. 물론 조리법이 중요하죠. 두릅은 꼭 데쳐서 독성을 없애고 고사리도 정성껏 손질해서.
딸은 자세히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말씀을 들으며 어젯밤 본 어머니의 자료들이 하나둘 떠올랐습니다. 거기 적혀있던 내용과 정확히 일치했죠. 게다가 이 할머니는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1년이 넘는 항암 치료에도 이렇게 건강하게 버티고 계신다니.
혹시 더 자세히 여쭤봐도 될까요? 그렇게 시작된 대화는 1시간 넘게 이어졌습니다. 박 여사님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할머니의 딸은 친절하게 모든 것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산나물의 종류, 구입처, 조리법, 주의사항까지. 특히 강조하신 것은 올바른 조리법이었습니다.
독성이 있다고 겁먹을 필요는 없어요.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 동안 먹어온 거잖아요. 중요한 건 제대로 된 방법으로 준비하는 거죠.
박 여사님의 말씀을 들으며 제 마음속 단단했던 벽이 조금씩 허물어지는 걸 느꼈습니다. 어머니가 그토록 연구하셨던 것들, 김 여사님이 권하셨던 것들, 모두 이유가 있었던 걸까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택시 안에서 휴대폰을 꺼내 어제 가져온 어머니의 자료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아까 박 여사님께서 해주신 말씀들과 하나씩 대조해가며 읽었죠. 논문들도 새로운 시각으로 보였습니다. 이게 정말 우연일까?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제대로 알아봐야겠다고. 더는 잡초라는 편견으로 바라보지 않고 진지하게 연구해봐야겠다고. 택시에서 내려 집으로 향하며 어머니께 압수해온 자료들을 다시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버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제대로 연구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저는 김 여사님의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문이 열리자 김치와 된장찌개 특유의 구수한 향이 코끝을 스쳤죠. 평소라면 그냥 지나쳤을 냄새였지만 이날따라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어머, 사라.
김 여사님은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제가 산나물에 대해 그토록 완강히 거부했으니까요. 김 여사님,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고집을 부렸던 것 같아요. 산나물 조리법 가르쳐 주실 수 있으신가요? 김 여사님의 얼굴에 따뜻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럼 들어오렴.
김 여사님의 부엌은 마치 작은 약재상 같았습니다. 창가에는 말린 나물들이 주렁주렁 걸려 있었고 조리대 위에는 각종 나물들이 정갈하게 손질되어 있었죠.
오늘은 두릅부터 시작해볼까? 두릅은 봄나물의 왕이라고 하지.
김 여사님은 싱크대 위에 놓인 신선한 두릅 한 묶음을 들어 보이셨습니다.
두릅에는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있어. 이게 바로 항암 효과의 핵심이지. 하지만 그냥 먹으면 안 돼. 꼭 데쳐야 해.
김 여사님은 둥근 스테인리스 대야에 두릅을 담그셨습니다.
먼저 찬물에 30분 정도 담가두었다가 끓는 물에 소금을 조금 넣고 데치는 거야. 이때 물이 팔팔 끓어야 해. 살짝 데치면 사포닌은 빠지고 좋은 성분만 남지.
저는 메모장을 꺼내 하나하나 적어내려갔습니다.
음식 평론가로서 수많은 요리법을 보아왔지만 이렇게 진지하게 배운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자, 이제 고사리 볼까?
김 여사님은 다음 재료를 꺼내셨습니다.
고사리는 더 신중해야 해. 프타큘로사이드라는 성분 때문에 조심해야 하거든.
그게 발암물질이라고 하던데. 제 목소리가 작아졌습니다.
맞아. 하지만 걱정 마. 우리 조상들은 이미 다 알고 있었어. 그래서 특별한 방법으로 손질하는 거지.
김 여사님은 천천히 설명을 이어가셨습니다.
고사리는 물에 충분히 불린 다음 3번 이상 삶아야 해. 한 번 삶을 때마다 물을 완전히 갈아주고 마지막엔 찬물에 헹궈서 하룻밤 담가두는 거야.
이렇게 하면 정말 안전한가요?
그럼 수천 년 동안 내려온 방법인데 과학자들도 이렇게 하면 해로운 성분이 거의 다 빠진다고 했어.
그렇게 하루 종일 김 여사님의 부엌에서 산나물 손질법을 배웠습니다. 데치고 삶고 무치는 과정. 한 번도 대충 하는 법이 없었죠. 모든 과정에는 이유가 있었고 그 속에는 오랜 세월 축적된 지혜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게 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야. 독성이 있는 걸 알면서도 이걸 먹을 수 있게 만든 거지. 게다가 이렇게 손질한 나물들은 우리 몸에 정말 좋은 약이 된단다.
저녁이 되어서야 첫 수업이 끝났습니다. 김 여사님은 제게 손수 준비한 나물 반찬을 담아주셨습니다.
오늘 배운 대로 어머니께 한번 해드려 보렴. 틀림없이 좋아하실 거야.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침에는 두렵고 불안했던 마음이 이제는 설렘으로 바뀌어 있었거든요. 손에 든 나물 반찬에서는 은은한 향이 올라왔고 그 향기 속에는 김 여사님의 정성과 수천 년의 지혜가 담겨 있는 것 같았습니다. 부엌에 들어서자마자 앞치마를 둘렀습니다. 김 여사님께 배운 대로 두릅은 팔팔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데쳤고 고사리는 긴 시간 정성껏 불렸습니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하나씩 해나가면서 점점 자신감이 생겼죠. 냄비에서 올라오는 수증기를 보며 생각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얼마나 편협한 시각으로 이것들을 바라보았는지를, 독성 있는 잡초라고만 생각했던 것들이 이제는 마치 보물 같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머니를 위한 희망이 되어줄 것 같았습니다. 이튿날 아침 정성스럽게 준비한 나물 반찬을 도시락통에 담아 어머니 댁으로 향했습니다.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이었지만 밤새 우려낸 고사리와 아침 일찍 데친 두릅의 향이 어머니의 입맛을 돋울 수 있기를 바랬습니다. 어머니, 제가 직접 만들어 봤어요.
도시락을 열자 은은한 참기름 향이 퍼졌습니다. 어머니는 놀란 눈으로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사라야. 이게 두릅이랑 고사리.
네, 김 여사님께 배워서 만들어 봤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어머니는 조심스럽게 젓가락을 드셨습니다. 첫 입을 떼는 순간 어머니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맛있구나.
그날부터 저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나물을 준비했습니다. 음식 평론가로서 수많은 요리를 맛보고 평가해왔지만 이렇게 정성을 들여 음식을 만들어 본 적은 처음이었죠. 두릅의 쌉쌀한 맛이 된장과 어우러질 때의 미묘한 조화, 고사리의 쫄깃한 식감이 주는 특별한 만족감. 이전에는 미처 몰랐던 새로운 맛의 세계가 펼쳐졌습니다. 한 주가 지나고 어머니의 얼굴에 조금씩 혈색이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항암 치료 후에 메스꺼움도 전보다 수월하게 이겨내셨고 식사량도 조금씩 늘어났죠.
사라야, 이상하게 요즘은 몸이 좀 가벼워진 것 같아.
어느 날 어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항암 치료할 때도 전보다 덜 힘들어.
그 말씀을 듣고 저는 즉시 노트북을 펼쳤습니다. 평소처럼 음식 리뷰를 쓰듯 매일매일 어머니의 상태와 드신 나물의 종류, 그리고 그 효과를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전문 음식 평론가의 습관이 이런데도 도움이 되는구나 싶었죠. 한 달이 지났을 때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정기검진에서 의사 선생님도 어머니의 상태가 예상보다 훨씬 좋아졌다고 하셨거든요.
항암제에 대한 반응이 전보다 훨씬 좋아졌네요. 면역 수치도 상승했고요. 특별히 달라진 점이 있나요?
저는 망설이다가 말씀드렸습니다. 한국 산나물을 식단에 추가했어요. 물론 철저하게 조리법을 지켜가면서요. 의사 선생님은 잠시 생각에 잠기셨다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음. 최근 연구들을 보면 전통 식재료들의 항암 효과에 대한 긍정적인 결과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계속 해보시죠.
그날 저녁 저는 제 블로그에 특별한 글을 썼습니다. 평소처럼 화려한 레스토랑의 음식을 리뷰하는 것이 아닌 한국 산나물에 대한 저의 편견과 깨달음을 솔직하게 적어내려갔죠. 때로는 가장 소박한 것에 가장 깊은 지혜가 담겨 있다. 제가 쓴 글의 마지막 문장이었습니다. 독성이 있다고 멀리하던 것들이 올바른 방법으로 다가가니 오히려 생명력을 불어넣는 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저도 그 깊은 맛의 매력에 푹 빠져들었죠. 창밖으로 석양이 물들 때 저는 내일 장을 보러 갈 목록을 작성했습니다. 이제는 제가 먼저 나물가게를 찾아다니고 김 여사님께 더 많은 조리법을 배우러 다녔습니다.
음식 평론가로서 맛있는 음식을 찾아다니던 열정이 이제는 어머니의 건강을 위한 연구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냉장고는 조금씩 변화했습니다. 한쪽에는 항암 치료 중에 필요한 영양제들이, 다른 한쪽에는 정성스레 손질한 나물들이 자리 잡았죠. 그리고 그 변화와 함께 저의 삶도 어머니의 건강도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시간은 빠르게 흘러갔습니다. 어머니의 냉장고에 처음 산나물을 채워넣은 지도 어느덧 1년이 지났죠. 매일매일 기록해온 제 노트에는 어머니의 건강 변화와 함께 산나물에 대한 새로운 발견들이 가득 쌓여 있었습니다.
사라, 이제 슬슬 일 복귀해도 될 것 같아.
어느 날 아침 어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지난 1년간 어머니의 건강을 위해 음식 평론가 일을 줄여왔는데 이제는 어머니 스스로 괜찮다고 하시는 거였죠. 실제로 어머니는 놀라울 정도로 건강해 보이셨습니다. 정기검진에서도 의사 선생님은 완화 상태에 접어들었다고 진단하셨고요. 그날 밤 컴퓨터 앞에 앉아 지난 1년을 되돌아보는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독성 있는 잡초에서 생명의 먹거리로 바뀐 제 인식의 변화, 전통 지혜의 가치, 그리고 무엇보다 어머니의 회복 과정까지. 평소의 맛집 리뷰와는 전혀 다른 글이었습니다. 한국 산나물의 재발견, 현대의학과 만난 전통의 지혜라는 제목의 이 글은 제 예상을 뛰어넘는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암 환자 가족들의 반응이 뜨거웠죠. 올바른 조리법만 지키면 얼마든지 안전하게 즐길 수 있다는 내용, 그리고 실제 회복 사례를 담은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희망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사라야, 너의 글을 읽고 나서 결심했어.
글이 화제가 된 지 얼마 후 어머니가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걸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면 좋지 않을까?
어머니의 말씀은 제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심을 했죠. 맨해튼 한복판에 작은 식당을 열기로 한 겁니다. 단순한 한식당이 아닌 전통 산나물 요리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던 한식당이었습니다. 들풀이라는 이름의 이 식당은 제가 가진 모든 것을 쏟아부은 프로젝트였습니다. 음식 평론가로서의 경험, 김 여사님께 배운 전통 조리법, 그리고 1년간의 기록들이 모두 이곳에 녹아들었죠. 주방에서는 정성스레 손질된 나물들이 요리되었고 벽면에는 각 나물의 효능과 올바른 조리법이 안내되어 있었습니다. 오픈 첫날 예상치 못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어머니를 담당하셨던 의사 선생님이었죠.
멋진 식당이네요. 앞으로 항암 치료 중인 환자분들께 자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말씀대로 들풀은 점차 특별한 장소가 되어갔습니다. 단순한 식당이 아닌 동양의 전통 지혜와 서양의 현대의학이 만나는 공간이 된 거죠. 항암 치료 중인 환자분들이 찾아오셔서 건강한 한 끼를 드시고 영양사 자격증을 취득한 저와 상담도 하셨습니다. 김 여사님도 이제는 식당의 고문이 되어주셨습니다. 매주 한 번씩 오셔서 새로운 나물 요리를 연구하시고 손님들께 전통 조리법을 설명해 주시죠. 박 여사님과 그의 어머니도 단골이 되어 자주 찾아오셨고 때로는 새로 찾아온 환자분들께 본인의 경험을 이야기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식당 문을 닫고 주방을 정리하면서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맨해튼의 화려한 네온사인 사이로 들풀이라는 간판이 은은하게 빛나고 있었죠. 1년 전 어머니의 병실에서 느꼈던 절망감이 마치 먼 옛날 이야기처럼 느껴졌습니다. 주방 한켠에는 이제 제법 두꺼워진 제 기록 노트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채워나가야 할 이야기들로 가득한 노트죠. 어쩌면 이게 제가 찾은 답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위험한 독초라고만 생각했던 것들이 이제는 누군가의 희망이 되어주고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맨해튼의 음식평론가 사라 첸의 사연이었습니다. 때로는 가장 가까운 곳에 답이 있다고 하죠. 사라가 처음에는 위험한 잡초라고 생각했던 한국의 산나물들이 결국 어머니의 건강과 새로운 삶의 희망이 되어주었습니다. 지금도 맨해튼 한복판의 들풀에는 매일 작은 기적들이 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현대의학과 한국의 전통 지혜가 만나 만들어내는 것. 수천 년을 이어져 온 우리 조상들의 지혜는 이제 뉴욕이라는 새로운 땅에서 세계인들의 건강한 미래를 밝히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우리가 잊고 있던 소중한 진실일지도 모릅니다. 내 곁에 있는 것들의 진정한 가치를 우리는 때로 너무 늦게 깨닫곤 하니까요. 지금까지 감동다방이었습니다. 따뜻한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따뜻한 하루 되세요.